선택과 집중, 여러분들이 가진 시간량이 적기 때문에 보다 집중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는 클럽은 이 여섯 개의 클럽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연습을 해주시면은 보다 효율적인 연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클럽 선택과 그리고 효율적인 연습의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백 개 정도 치시는 그런 골퍼분들, 그리고 골프에 입문하신 골퍼분들, 이제 그런 분들께서 어, 이렇게 많은 클럽을 어떻게 내가 효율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죠. 그래서 제가 선택과 집중이라는 그런 포인트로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클럽을 구매하신 분도 있을 거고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클럽을 구매했다라는 전제 조건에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클럽은 드라이버, 삼 번 우드, 오 번 우드, 그리고 이제 유틸리티라고 하죠. 하이브리드, 어, 십육 도, 그러니까 삼 번 유틸리티가 있습니다. 자, 우드 세 개, 유틸리티 하나 이렇게 있고요. 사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육 번 아이언, 칠 번 아이언, 팔 번 아이언, 구 번 아이언, 피칭, 그리고 오십이 도, 오십육 도. 이제 오십이 도, 오십육 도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오십이 도는 이제 A, A라는 클럽을 갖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또는 피에스로 해서 명칭이 되어 있는 그런 클럽도 있을 겁니다. 또 F라고도 하고요. 자, 오십육 도는 이제 샌드죠. 모래에서 사용하는 그 에스더블유 그 클럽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퍼터. 자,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마추어 분들이 연습장에 나가셔서 연습할 수 있는 날은 보통 한 이틀에서 한 삼 일 정도, 그 정도 할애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적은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이 될 수 있고요. 그런데 이 클럽을 모두 내가 연습을 해야 하냐? 그건 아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집중적으로 해야 하는 클럽을 제가 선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드에 나가면은 제일 멀리 나가는 클럽, 드라이버라는 건 필요합니다. 제일 멀리 나가는 티샷이기 때문에 이 드라이버는 필수적인 클럽이 됩니다. 티샷을 위해서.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숏홀에서도 이 드라이버를 많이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필수적으로 꼭 필요한 클럽이다. 그래서 드라이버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우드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면 돼요. 우드 삼 번, 오 번 유틸리티 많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 하실 필요는 없는데, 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 오 번 유틸리티와 삼 번 또는 사 번 유틸리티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내가 초보자다 그러면은, 많이 초보자다 그러면 사 번 유틸리티나 삼 번 유틸리티를 선택을 추천드립니다. 왜? 우드보다는 클럽이 조금 더 짧기 때문에 보다 컨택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유틸리티를 저는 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내가 조금 더 거리가 나갔으면 좋겠다, 단 십 미터라도, 그렇다면은 오 번 우드, 삼 번 우드보다는 좀 더 오 번 우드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저는 일단 유틸리티를 이렇게 뺐어요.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피칭. 아, 클럽이 정말 많죠. 그러면 이제 아이언은 어떤 클럽을 내가 집중적으로 해야 하느냐. 일반적으로 보통 우리가 이제 칠 번 아이언, 미들 아이언이 필요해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칠 번을 보통 한 백사십 미터 또는 백삼십 미터, 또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백오십 미터까지 그렇게 한 중간 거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칠 번 아이언을 기본 아이언으로, 미들 아이언으로 하나를 빼겠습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숏 아이언, 피칭 구 번 이렇게 있죠. 자, 내가 거리가 조금 많이 나가지 않는다, 그런 골퍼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조금 더 클럽이 조금 더 길고 로프트가 세워져 있는 클럽이 좋겠죠. 그래서 거리가 안 나가는 그런 골퍼시라면 구 번 아이언, 그리고, 어, 나는 그냥 기본으로 가겠다, 그런 골퍼분들이라면 피칭을 선택을 합니다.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피칭을 많이 선택을 하시죠. 피칭의 거리 같은 경우는 일반 남성분들 같은 경우 한 백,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백이십 미터 또는 적게 나가시는 분들은 백 미터, 중간 거리로는 백십 미터 정도 이렇게 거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칠 번 아이언의 어떠한 비거리를 여성분들을 제가 제어하고 설명해 드렸는데, 어, 드라이버부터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여성분들은 이제 드라이버의 비거리가 보통 이제 백삼십 미터 정도가 제일 많이 나가십니다. 물론 이제 더 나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백오십 미터, 진짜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이제 백칠십 미터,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 미터에서 한 이백삼십 미터 이렇게, 물론 더 많이 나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틸리티 같은 경우도 한 백칠십 미터에서 남성분들이라면 또는 한 백팔십 미터, 적게는 백육십 미터 이렇게 백육십에서 백팔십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구간을 형성하고 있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유틸리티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 사 번 내지 삼 번을 썼을 때 보통 이게 이제 한 백이십 또는 한 백십, 근데 정말 좀 많이 나가시는 일반적인 골퍼분들이라면은 한 백사십 정도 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그렇지만, 어, 이제 초보자분들이기 때문에 유틸이나 이런 클럽으로는 여성분들이라면은 한 백에서 한 백십 정도, 그 정도 보내면 좋겠다. 어, 칠 번 같은 경우는 남자는 아까 백사십 정도라고 얘기했듯이 여성분들이라면은 한 구십 미터 정도, 네, 그 정도를 형성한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웨지가 두 개가 있어요. 에스 오십이 도 이 클럽이 있는데, 음, S. S는 보통 이제 에스더블유니까 모래에서만 사용하는 클럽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내가 볼을 좀 띄워서 굴러가는 양을 좀 줄이고 싶다, 그런 클럽은, 어, 샌드를 모래가 아니더라도 많이 사용하는 클럽이기 때문에 어, 꼭 모래만 쓴다, 모래에서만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A 또는 오십이 도의 클럽이 있죠. 그 클럽은 샌드와 피칭과의 중간을 형성하고 있는 클럽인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샌드보다는 A, 여러분들이 이제 오십이 도의 클럽을 추천드려요. 벙커에서도 오십이 도나 A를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저는 A나 오십이 도의 클럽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총 클럽은 지금 드라이버, 유틸리티, 그 다음에 칠 번 또는 피칭, A 이렇게 총 다섯 개의 클럽을 형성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그린 위에서는 퍼터, 이 퍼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그린 위에서는 이렇게 퍼터. 네. 총 여섯 개의 클럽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백 타를 깨기 전까지는 이 클럽만 열심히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어떤 클럽을 사용하시더라도 비거리는 거의 비슷하실 겁니다. 보통 한 육 개월 차가 넘어가야지 칠 번 아이언과 육 번 아이언 또는 칠 번 아이언과 팔 번 아이언의 거리 편차가 조금씩 생길 거예요. 드라이버나 우드나 모든 그 떨어지는 거리나 비거리가 초보 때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 클럽의 선택과 집중, 여러분들이 가진 시간량이 적기 때문에 보다 집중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는 클럽은 이 여섯 개의 클럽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연습을 해주시면은 보다 효율적인 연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백 개를 깨고 이제 구십 타에 진입을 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클럽 하나를 더 내가 좀 부족한 거리가 있으실 거예요. 거기에서 뭐 오 번 아이언을 조금 더 껴 넣는다든지 또는 우드를 하나 좀 더 추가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샌드웨지를 조금 더 추가를 한다든지 클럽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하면서 늘려가는 거예요. 그게 보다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보다 흥미를 잃지 않으면서 재미있게 골프를 할 수 있는 그런 클럽의 세팅의 방법이기 때문에 구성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하지만 나는 이제 중상급자의 골퍼분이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클럽을, 어, 다 빼놓고 하는 게 아니라 모든 클럽을 다 사용을 하죠. 그렇다면 홀수와 짝수날을 결정하셔서 오늘이 이십칠 일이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에서 삼 번 홀수채를 쓰시는 거죠. 그 다음에 오 번, 칠 번, 그 다음에 구 번 샌드, 이런 식으로 한 클럽씩 건너뛰면서 클럽을 세팅해서 연습을 해주시는 거고, 오늘이 짝수날이다. 그러면은 이제 사 번, 육 번, 팔 번 피칭 뭐 이런 식으로 클럽을 어, 골고루 칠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음식도 편식을 하듯이 클럽을 홀수를 좋아하는 문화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칠 번, 오 번, 피칭, 아까 제가 세팅해드렸던 클럽 있죠? 그런 홀수채를 많이 좋아하시고 짝수채는 조금 소홀하게 연습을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다양한 클럽이 나의 손에 있게 하기 위해서는 홀수와 짝수를 좀 더 강제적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게 보다 중상급자 골퍼분들이라면은 훨씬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습니다. 뭐 삼 번에서부터 피칭까지 다 모든 클럽을 하기에는 너무 성적을 올리기에 시간이 촉박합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과 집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연습을 해주신다 그러면은 보다 필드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런 클럽 세팅이 여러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조금 어떠한 골프의 자세 이런 거보다는 음, 클럽의 세팅, 그리고 효율적으로 시간 관리를 하면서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보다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